둘, 셋, 점프! 오! 간다, 간다, 올라가 여기. 로켓 잠깐만, 나 로켓은 못해.
잘 잤다. 밥 먹으러 가자구.
안에 들어가서 들어가. 아.
안 되겠다. 오! 옷을 나왔어.
그거 버려, 버려. 멍청해줬어.
아,
아, 오뎅도 먹어, 애기.
감사합니다. 근데 신기한 게 나 대만 영상 올렸는데 대한민국, 대만, 러시아였어. 필리핀은 뭐야? 없다고 필리핀이.
우리가 필리핀,
근데 없어.
대한민국을 쳐주는 거야, 우리?
어, 그거를 쳐주나 봐.
이상하네.
누구 코에 붙이라고 주는 거야 이렇게?
아, 진짜 화날라 그래, 이걸로.
이렇게 줬어.
세 줄 줬어?
넣을게.
심하네.
뭐래?
이거 내 빨리
네, 껌을 씹고 있나, 젖은 박스를 씹고 있나 모르겠네.
안 나와.
뭐해?
좀 내려야 돼.
하나 더 내려야 돼.
내려, 내려. 더 내려.
이렇게 어. 제 손가락 되게 하찮다. <laughs> 나를 향한 것인가요? 감사합니다.
일러, 일러, 일러. 여자친구한테 일러.
<laughs>
안나. 이 인간들아.
왜 테라야?
진짜. 진짜.
어, 잠깐 기다려봐.
뭘 더 넣어?
되게 바삭바삭한 냄새 난다. 옆에 거.
내 레시피. 하도 많이 해서 이제 한 번에 두 개 집기 스킬이 <laughs> 어떻겠어.
너무 웃긴데 다 들어가 있는 거.
어, 네, 들어왔어.
<laughs> 돈이 안 뽑힌데?
아,
근데 지금 ATM기 안 뽑힐 시간이긴 해.
아, 막 카레 같아 보이는데? 와, 양배추 진짜 개달다.
뭐가 더 맛있어?
쪼꼬? 한 입씩 뺏어 먹어봐.
먹어봐, 두 개 다.
얘 삶은 거야?
어.
아니면 어떡해?
어?
아니면 어떡해?
어, 아니면 뭐.
난리 나는 거야.
해봐? 복불복 해봐?
흔들어.
아니야, 삶은 거야, 삶은 거야.
흔들어 알아.
삶은 거야.
어, 나는 바닐라가 더 맛있는 것 같아.
아, 안 삶았네.
이그 흔들어 보라니까 말도 안 듣고.
야, 근데 나 진짜 머리 했으면 큰일 날 뻔했다.
머리 하지.
뭘.
Four.
예.
Thank you.
Flavor po.
Barbecue.
Wait lang po. Flavor, baka may gusto kayo. We have cheese, sour cream, and
왜 안 되지? 안 돼.
안 올라가. 나 올라갔지롱.
나 안 되는데.
May mga temang edad 16 years old pataas lang nakakaintindi at topics na need talaga ng guidance ng parental.
섞어보자.
Hi po. Hi! Biro pala yun. Eh, hindi mo naman nilagyan ng U na may umlaut sa dulo. U na may umlaut. May smiling face. Ano, pwede naman natin na. So you were so proud. Please just about you. Don't use your body.
Every miserable day of my life. You live in the dark.
Wow! Grabe! Ang ganda talaga ng ito. Mga nagkaganda. Ang sakit na ng tuhod ko eh.
Battered overcoat and battered. Now, open them.
내일 결정나면 이번 주에 다 먹어.
근데 제가 진짜 윌리 웡카는 맞아?
그니까 윌리 웡카야?
어, 맞는 거 같아.
근데 그거 스토리가 다른.
Hindi mo bang buksan yung settings na
I sent you guys this form. All right, it's actually easy. The hardest part, no? Okay, this is my
Pag-device. Like, kunyari ako nasa computer.
왜?
얘기할까? 그냥 먹어도 되겠다.
아, 그래?
Noodle.
두 개야? 그럼 두 개 주는 거야?
그런 거 아니야?
그렇겠지? 어, 근데 뭔가 풍성해졌다.
어, 진짜 두 개 주네? 아, 내 건 편집해. <laughs> 찍지 마.
처음 말어렵지.
아, 밤에 먹을 거 같니?
안 먹어. 가져가.
Can you bring us the Caesars, please? Chicken there.
이쑤시개 보내.
이거 특이한
그거 고기.
고기. 어, 에비 프라이.
맛있겠다.
Thank you. 근데 이거 좀 나눠주고 싶은데.
어머.
주스 나눠 먹어요.
그러니까 컵을 하나 달라 하고 싶은데 기다려봐. 오랜만이야.
그럼 바로 샤브샤브로 온 거야?
어, 조금 얘기하면서.
좀 많이 기다렸다는데?
아니야.
괜찮아.
감사합니다. 대박.
마시면 안 돼.
어.
가솔린 다 나오면 내가 한 박스 보내줄게. 진짜 맛있거든.
그냥 오렌지 주스 아닌가?
망고도 들어있잖아. 그래서 엄청 신맛이 나진 않는데 달달하면서.
아,
그냥 과일 주스야.
나 망고 알레르기 있어.
아, 맞다.
너 털 알레르기 있는 거잖아.
망고 털 알레르기. 근데 나 망고 저번에 먹었는데도 입에 뭐 나던데?
진짜?
어, 주스 마셨는데.
아, 진짜?
코는 여기가 빠져서 높아져 보이는 거야.
음.
여기가 빠지려면 진짜 맛. 꼭 다 같이 셀카를 찍을 거예요.
치크잡!
미리 얘기하는 거예요. 우리 항상 사진 안 찍으니까.
치크잡!
Ito, kasi.
개꿀.
가자자. 어? 뭐가 이렇게 없어 보여?
<laughs> 어, 냄새가 바로 치는데?
뭘 쳐, 치긴.
이거.
이건 뭐, 어때? 여기 가야 되는데?
어, 거기 까야 돼. 첫 번째 거부터 까야 될 거야. 여기 어딘가? 그냥 까자.
있잖아, 이거잖아.
<laughs>
오, 이건 맛있겠다.
오, 맛있겠다. <laughs> 어, 근데 되게 알차 보이는데?
나쁘지 않아. 그냥 그래? 그냥 샌드위치 맛이야.
되게 야채 가득인데, 이거?
알려.
알겠어. 잠깐만. 음, 음,
맛있다.
음,
맛있네.
음. 다시 먹게. 어떡해, 힘들지, <laughs> 내 바지. 커피 안 들어왔다 그랬는데 커피 맛이 나네.
근데 커피 맛이 나. 응. 그 약간 디카페인 느낌인 거 아니야?
아침 진짜 오랜만에 먹어. 되게 맛있게 생겼다, 너. 음, 음, 맛있다.
주사밖에 안 나.
주사밖에 안 나?
어, 내가 좀 사가서 그렇지.
어쩔 수 없어, 아연아.
안 해. 지 사간 거 알아. 아니, 내가 어제 상처받았잖아. 그때 우리, 뭐야, 기도회 갔을 때.
어, 매워!
나 하나도 안 매워.
일단 왜 매워? 줘봐. 아니, 줘봐봐.
안 매워.
너 마라맛 되게 진하다 근데. 나는 그렇게 그냥 맵다 이건데 너는 마라 맛이 진해.
나 저 대만 갔다 와. 대만 맛밖에 안 나.
서연아, 2단계 먹어볼래?
너 2단계야?
먹어봐. 나 2단계야. 2단계 하나도 안 매워. 와, 소스 진짜 잘 만들었다.
그 앞쪽에 거. 앞쪽에 빨간 소스 있을 건데. 봐봐, 안 보여. 나 눈이 안 보여. 안경 안 쓰면 안 보여.
언니 포장한 거야?
표정이 너무 귀여워.
Peach lychee iced tea.
서연이는 표정이 한정적이야.
Ice chocolate.
표정이 별로 없어. 아니야, 너 표정이 많지가 않아.
맞아, 나 그때 외톨이였는데. 로즈 보러 갔을 때 짝짝짝짝짝만 있어야 되는데.
근데 너가 그렇게 안고 싶다며.
어, 나는 옆에 모르는 아저씨와 같이 봤어.
해린 언니. 나 얼음 하나만.
근데 왜 이런 맛이야, 리치가? 어이없어. 나 조금 달아서 못 먹겠어. 얼음 먹.
아니야, 안 달아.
안 돼?
별로 안 달아.
나는 이제 단 거를 못 맛, 어, 안 맛, 무슨 맛인지 모르겠어.
아니, 나 얼음 먹고 싶어. 근데 얼음이 너무. 와, 시작하려고 했는데 넘쳤어.
우와.
Thank you.
너무 느끼하잖아.
그냥 잘 부르지 않아.
나 쌤 노래 부르면 안 돼.
야, 너 노래 볼 때. 이건 맛 없다.
이게 근데 베스트야.
근데 망고 알레르기 있는데 망고인데 이거.
괜찮아, 망고잼.
저 이거 저거 한 개만 조금만 찍어주세요. 완전 조금만. 저것도 많은데.
괜찮아, 맛있어?
됐어? 완전 조금만 됐어? 됐지, 만족해?
음.
망고 먹을래, 오레오 먹을래?
나는 오레오.
안 돼, 망고 먹어.
알았어.
먹어봐. 아.
응.
이게 크림치즈야. 왜 부어? 찍먹.
한국 김치 케이크래.
찍어 먹어. 남겼잖아.
아, 또.
쉣. 김치 케이크 맛 없을 것 같아.
김치 케이크?
근데 진짜 먹어봤는데,
먹어봤어?
김치케이크 먹어봤다고?
근데 케이크랑 김치는 맛있어.
아니, 어떤 사람이,
케이크 너무 느끼할 때 김치 먹으면 맛있어.
먹어봤어요?
따로따로. 어.
그것도 좀 별론 것 같아.
그거는 옛날 사람들도 먹는데.
좀 아닌 것 같아.
이거?
끔찍한 혼종이야.
근데 김치, 아니, 케이크
이거?
김치 케이크.
위에다가 김치 올려가지고 먹는데, 어떤 사람이 먹었는데, 달콤달콤.
봐봐. 뭐래? 궁금해.
이게 베스트셀러야.
가다가 사이다 먹어야겠어.
별로인 것 같아. 그냥 그런데?
탄산수.
뭐가 나?
저 초콜릿.
근데 뭔가 이게 조금 나은 것 같은데? 크림치즈 때문에.
기분이 나쁘다고?
아, 이게 더 맛있다.
근데, 근데, 근데 저번에
기분 나빠. 얘 이게 더 기분이 나쁜데?
약간 좀 더 기분이 나쁜데 이러면서.
먹었던 건 뭐야? 아빠 있을 때? 그때 진짜 완전 역대급으로 맛있었는데.
똑같은 거야.
똑같은 건데?
이거라고?
응.
딸기 뭐 있었는데?
딸기도 있어. 근데 딸기가 좀 셔서
아, 딸기 너무 맛있었어.
딸기?
딸기 맛도 있어.
근데 딸기였어.
그러니까 맨날 까먹어.
구독 중인데?
나 심지어 당근 체크도 해야 돼.
나 방금 눌렀어. 예헤.
오.
몇 명이에요?
오, 그것도 많다.
와, 많다.
대만 때문에. 대만을 갔다 왔는데 대만 영상이 약간 떡상이 되어버린 거야.
몇.
까타 시럽? 근데 딸기 시럽에 약간 그 해열제 맛 나.
왜냐면 어렸을 때부터 그런 거 먹어서 그래.
아,
약인데 딸기 맛 나는 거.
맞아.
어.
그래서 그래.
그치. 그래서 그거를 시럽이라 생각 안 하고 약이라고 생각하는 거야.
아니, 왜 이렇게. 언니 얼른 199에 기분 나빠, 얼른 보자.
치약 맛 나. 약간 딸기 치약 맛. 딸기 치약 맛. 잘못 그러니까 맛없는 거 먹으면 딸기 치약 맛.
아, 나 지금 그거.